가자. 옳지, 잘 가네. 가자. 가자, 한쪽으로.
주말에 쉬잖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도 백구십이 일차 오후 산책입니다. 오늘은 날이 많이 풀렸습니다. 현재 영상 구 도입니다. 날씨가. 우리도 잘 가죠? 우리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고 가. 안녕하고. <laughs> 아, 예쁘니. 아이고 예쁘니. 안녕하고 안녕하고 가. <laughs> 아이고 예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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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네. 아이고 예뻐. 천천히 가자.
하은이가 너무 족보 새끼. 얘가 그랬어, 얘가.
가자, 두부야. 우리 두부 예쁘지? 아이고 예뻐. 멍멍이도 봤죠? 갑시다. 갑시다. 옳지 옳지. <laughs> 가자. 밖에 나가면 이렇게 좋아하는데 아직도 소생활이 두려운지 <laughs> 밖에 나오는 걸 두려워해요. 시골에서는 밖에 그냥 그냥 문을 지가 열고 나가서 놀고 그러는데, 뛰쳐나가는데, 서울에서는 문 밖을 나가는 거를 이렇게 두려워해요. 가자. 오늘도 밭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두부는. <laughs> 내가 나와서 응가하죠? <laughs> 밭에서 응가래요. 오늘은 처음 응가하는 거예요, 우리 두부. 날이 따뜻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요. 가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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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천천히 가. 옳지. 옳지, 옳지. 갑시다. <laughs> 이쪽 한쪽으로, 한쪽으로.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가자. 옳지. 옳지, 잘 가네. <laughs> 오늘은 좀 자유롭게 얘가 가는 대로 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어디야? 멍멍이가 왔죠? 멍멍이가 어디 있죠? 두부야, 이쪽으로 가야지. 어, 가자. <laughs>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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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laughs> 할머니야, 안녕하세요 했어? 가자. 갑시다. 어디로 가고 싶어? 우리 두부 어디 가고 싶어? 어디로 가고 싶어? 얼른 와. <laughs> 아이, 또 서울에는 볼 게 많은가 봐요. 이게 서울 구경하는 거예요, 우리 두부.
이쪽으로, 두부야, 이리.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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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잔디밭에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지? <laughs> 저 큰 길가에 차들 지금 구경해요, 또. 가자. 또 하루 사이에 이만큼 컸습니다, 우리 두부. <laughs> 이만큼 컸어요. 두부야, 이쪽. 옳지, 옳지. 옳지. 덩치는 뭐 성견 많아진 것 같아요. <laughs> 키가 많이 컸습니다. 있죠? <laughs> 시골 같으면 지금 밭에서 막 뛰어놀 거예요. 있죠? 두부야? 있죠? 있죠? 옳지, 옳지, 옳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옳지, 옳지. 옳지. 새 길로 가죠? 이쪽 길로 안 가고. <laughs> 서울 와서 계속 이렇게 지그재그로 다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돌았거든요. <laughs> 가자. 옳지. 옳지. <laughs> 또 밭으로 들어가요. 이쪽에 오면 밭, 밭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laughs> 두부야, 우리 요리 가야 되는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이쪽 길로, 여길로 가야 돼. 옳지, 옳지, 여길. 옳지, 옳지, 요리. 옳지, 옳지. 그렇지. 이렇게 사이길로 또 가야지. 아이, 잘 가네. 가자. 아이고, 좋아. <laughs> 많이 컸죠? 우리도. <laughs> 가자, 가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clears throat> 옳지, 옳지. 가자요, 사이길로. <laughs> 이제 알아서 이렇게 갑니다. 사이길로. 옳지, 옳지. 아이, 잘 가네. 옳지, 옳지, 이쪽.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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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두부야, 이쪽, 여기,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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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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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가자. 가, 어여 가, 어여 가세요. <laughs> 아직도 서울이 <laughs> 볼 게 많은가 봐요. <laughs> 갑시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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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다음 달 중순 깨면은 이제 주말농장으로 갑니다. 우리 두부 시골에 가서 또 생활하고 여름 나고.
내년 가을에나 또 올라오죠. 이리 와, 이쪽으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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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이제 겨울에서도 뭐, 겨울에는 서울에서 이제 뭐 한 달, 한 달 조금 더 남았네요. 생활, 두부 생활이. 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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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오늘 우리 두부 오전에 병원에 갔다 왔어요. 병원에 갔다 왔어요. 지금 우리 두부 코 있는 데 보시면은 코 있는 데가 이렇게 뭐 버진 먹은 모양 코 있는 데가 이렇게 조금 벗겨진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겨울에 추워서, 추워서 그렇대요. 추우면은 코가, 코가 얼어서 코가 차가워져서 거기를 혀로 다 핥, 핥아서 저런 현상이 나온답니다. 저는 버진 먹었는지 알았는데. 안녕해. 아이고 예쁘게 하고 나왔구나. 예쁘게 하고 왔네. 안녕하고 안녕하고 옳지 옳지 옳지. 안녕하고. 아유 순하네요.
네.
순해. 아유 저러니까 키우지. <laughs>
얘도 순한 거죠?
얘도 순해요.
와, 되게 크다. 얘는 종류가 뭐예요?
진돗개예요, 진돗개.
엄청 크다. 몇 킬로 나가요?
지금 사, 이십사 킬로그램.
와, 멋있다.
이십사 킬로그램에 지금 이제 십일 개월 됐어요.
안녕. 안녕. 십일 개월이요?
십일 개월 차. 예, 예.
십오 개월?
십일 개월. 아이고 예뻐.
저쪽 강아지랑 똑같은.
<laughs> 안녕하고 안녕 안녕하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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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십오 개월이구나. 착하다. 와, 털 너무 이쁘다.
<laughs> 순해요. <laughs> 이쪽으로 하자. 우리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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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배 이리 이리 이리. 친구들 안녕하고 이리. 옳지 옳지. 우리 두분 착하지요? 우리 두분 예뻐요.
<laughs> 의자에 왔습니다. 그래서 두부 간식, 두부 간식 좀 한번 줘볼까요? 간식 먹나? 여기서 밖에 나서 간식을 안 먹었었거든요. 간식. 두부야, 여기 간식. 여기, 여기 간식. 간식. 간식 안 먹어? 또 안 먹네요. 엄마가 왔을 때는 잘 먹더니. 두부야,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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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안 먹어? 간식 먹으세요. 간식 먹으세요. 안 먹어요. 좀 긴장이, 또 긴장이 되나 봐요. 아이, 좋지? <laughs> 멍멍이들 멍멍멍멍 해야지. <laughs> 우리 두부 표정이 아주 예쁘죠? <laughs> 좋은 공기 마시고 숲속의 공원에서 꽃밭의 정원입니다. 이게 꽃밭의 정원. 아이고, 저기도 멍멍이가 또 나왔다. 가자. 옳지, 옳지, 옳지. 한 바퀴 더 돌고 가자. 한 바퀴 더 돌자. 말 잘 듣죠? 한 바퀴 더 돌러 가죠? 옳지, 옳지. 이쪽, 이쪽. 오늘은 쉬지 없어. 저기 멍멍이 왔다. <laughs> 가자. 가자. 두부야, 이쪽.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이쪽, 이쪽, 이쪽. 옳지, 옳지. <laughs> 말귀는 잘 알아듣죠? 두부야, 이쪽. <laughs> 아주 산책 잘합니다. 차분하게. 우리 두부. <laughs> 아직 긴장을 해서 꼬리, 꼬리는 올라가지 않았는데. <laughs> 가자. 가자. 저기 형아 온다. 형아. 형아 인형 가져왔잖아. 형아 안녕해. 형아 안녕. 형아 안녕하고. 형아 안녕. <laughs> 형아 안녕. 인형 좋아해요 얘가.
멍멍이 좋아해서.
<laughs> 어, 형아 안녕했어? <laughs> 형아 안녕. 형아 안녕하고. 형아 인형 있어. 인형, 인형, 인형.
<laughs>
형아 있어.
그지? 엄청 크지?
형아가 모자 쓰고 왔지?
진짜 이쁘다. 어.
<laughs>
<laughs> 이쁘지?
형아.
좋은가 봐.
응. 두부야, 네가 동생이야.
아직 애기구나.
<laughs> 애기야, 애기.
예.
수부야, 이리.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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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두부야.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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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들은 이런 밭, 숲속 이런 데를 좋아해요. <laughs> 또 저리 올라가자. <laughs> 이제 시골에 가면 엄청 좋아할 거예요. 시골에 가면 뭐 먹질 안 하죠, 거기는. 그냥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아주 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시골 생각나나 봐요. <laughs> 시골에서 하는 행동을 하죠.
가자. 가자, 두부야. 아이고, 좋아서 웃는 것 좀 보세요. 우리 두부 표정 좀 보세요. 좋은 공기도 이렇게 맞고 서울 공기도 맞고. <laughs> 자, 가보자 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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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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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laughs> 자, 저게 버스 정류장이에요. 큰 차들을 우리 두부는 좀 두려워합니다. 촌놈이라 시골에서 뭐 저런 큰 차들을 볼 일이 없죠. 가자, 두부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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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리. 왜? 이리 갈까? 이리, 이리, 이리 가요? 아유, 저 큰 길 가 구경을 하는 건지. 두부야, 가자. 이제, 이제 가야 해. 가야 해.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빨리 가. 빨리 가. 가세요. 가세요. 옳지, 옳지, 옳지. 어, 벌써 시간이 또 이렇게 됐네요. <laughs> 하루가 다르게 크죠, 우리 두부가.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두부. 또 내일 또 좋은 영상 또 보여드릴게요. 멋지게 예쁘게 커가는 모습 또 내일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후 시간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날이 많이 따뜻합니다. 산책도 좀 나가시고, 자, 우리 두부 많이 예뻐해 주시고, 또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아, 표정이 좋죠, 우리 두부. 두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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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laughs> 이쪽, 두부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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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laughs> 갑시다. 이제 갑시다. 갑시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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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